느린 템포를 하든 빠른 템포를 하든 가장 중요한 최대 가속 지점은 바로 이 왼발 쪽에서 가장 빠른 속도가 나야 되거든요. 여러분, 템포와 리듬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계시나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템포와 리듬의 의미를 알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템포와 좋은 리듬을 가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 거예요. 꽤나 심플하니까 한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템포는 심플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백스윙 올라갈 때 이 속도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빠른 템포의 백스윙이고요. 이건 느린 템포의 백스윙이에요. 빠른 템포의 스윙이 좋을지 느린 템포의 스윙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느린 템포도 괜찮고요. 빠른 템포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리듬인데요. 다운스윙을 할 때 전환되는 동작 있잖아요. 이걸 트랜지션이라고 하는데 트랜지션 때 어떤 식으로 하느냐가 좋은 리듬을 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제가 한번 샷을 해볼게요. 느린 템포에 안 좋은 리듬을 가지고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느리게 갔다가 갑자기 빨라지는 느낌의 어, 리듬을 가진 스윙이었고요. 이번엔 빠른 템포에 안 좋은 리듬을 한번 스윙해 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제가 스윙도 좀 <laughs> 어떻게 좀 하다 보니까 엉성하게 됐는데 이 리듬이 좋지 않으면 빠른 템포를 가져도 좋지 않고요. 느린 템포를 가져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템포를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리듬을 좋게 만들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리듬의 핵심은 바로 이 전환 동작이에요. 그래서 템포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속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움직임의 속도. 리듬은 누군가가 리듬을 잘 탄다라고 했을 때 그 노래의 속도와 리듬에 맞는 움직임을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골프 스윙을 할 때도 그런 리듬이 되게 중요한데 다운스윙을 할 때 느렸던 사람이 갑자기 여기서부터 너무 빨라지면 리듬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습관 중 하나가 다운스윙 때 빨리 시작하는 거거든요. 트랜지션 때. 좋은 리듬을 갖기 위해선 최대 가속 지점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제가 그러면 좋은 리듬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느린 템포에 좋은 리듬을 가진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고요. 빠른 템포의 좋은 리듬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개의 스윙 영상을 이렇게 화면에 띄워놓고 보면은 분명히 다른 템포를 가지고 있지만 좋은 리듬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리듬을 만들기 위해선 최대 가속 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많은 분들이 최대 가속 지점을 잘못 쓰고 있어서 리듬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린 템포를 하든 빠른 템포를 하든 가장 중요한 최대 가속 지점은 바로 이 왼발 쪽에서 가장 빠른 속도가 나야 되거든요.
자, 느린 템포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최대 가속이 나오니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리듬이 굉장히 부드럽죠. 자, 이번에는 좀 빠른 템포로 좋은 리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스윙을 할 때 최대 가속 지점의 소리를 들어보시면 바로 이 지점에서 최대 가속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리듬이 좋지 않으면 여기에서, 여기나 뭐 한 이쯤에서 최대 가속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빠르게 한번 해서 좋지 않은 리듬을 만들어 볼게요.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바로 여기에서, 여기에서 최대 가속이 나오는 어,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 가속이 어디에서 나오냐에 따라서 좋은 리듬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연습하면 좋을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왼손 한 손으로 그냥 거꾸로 잡고 부드럽게 스윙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바로 여기에서 최대 가속을 만드는 연습을 왼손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손으로도 일관되게 최대 가속 지점을 만들다 보면 여러분들 개인별 성향에 맞는 템포와 리듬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스윙을 하실 때 흥분하지 않는 거예요. 흥분하지 않아야 내가 지금 연습했었을 때 그 속도, 템포와 리듬감이 생기니까 공을 너무 세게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아까 만들어냈던 그 최대 가속 지점을 생각하면서 공을 쳐보는 거예요. 자, 왼발에서 최대 가속이 나오도록 만들어 줄게요. 오늘은 템포와 리듬을 통해서 드라이버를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여러분들 골프 실력을 향상시켜줄 레슨 영상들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